자, 어렵진 않은데 은근히 틀리는 게 있어요. 이 칠 회 십육 번 <coughs> 확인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는 풀었다고 풀었는데 답을 보니 틀렸을 확률이 좀 높아요. 그게 뭔 소리냐? 봤을 땐 어려운 문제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냥 풀거든. 근데 답 확인해 보면 틀려. 어이씨, 답 오류 아닌가요? 약간 이런 질문하는 그런 문제. 어, 뭐냐? 그냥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우리 에스엔이 n에 대한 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에이엔 구하잖아. 어, 하나만 기억하면 돼. 그렇게 구한 에이엔은 둘째 항부터 구할 때만 쓸 수 있어요. 물론 그거를 첫째 항부터 구할 때 쓸 수 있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어. 일반적으로 둘째 항부터 구할 때만 쓸 수 있어요. 알가? 그것만 기억하면 되고 이런 문제를 틀리는 이유는 딱 그 하나밖에 없어요. 알가? 오케이. 이걸 에스엔이라 그래봐. 얘를 에스엔이라 그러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면 그냥 에이엔이 된다라고 외우는 게 아니다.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면은 그 수열의 n번째 항이 나오는 거예요. 시그마 오른쪽에는 항상 그 수열의 k번째 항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식에다가 n 대신 엔 마이너스 일 넣은 식을 빼면 뭐가 나오는 거야? 여기 시그마 오른쪽에 있는 놈 k 자리에 n을 넣은 게 나온다 이 말이야. 따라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에이 이 엔 마이너스 일이 뭔지를 n에 대한 식으로 구했단 말이야. 그러면 n 대신 n 플러스 일 넣으면 얘도 나왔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 n 자리에 일 넣어봐. 에이원은 일이다 나오지. 그런데 애초에 주어져 있던 식 n 자리에 일 넣어봐. 에이원은 사다 나오지. 둘이 다르지. 둘이 다르면 여기 넣은 게 첫째 항이야. 그러니까 첫째 항만 이렇게 따로 나오고 n에다가 이를 넣을 때부터만 이, 이 식을 일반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야. 결국 우리가 이 시그마를 구하고 싶을 때 k에 일 넣은 식만 따로 구해주고 k에 이를 넣은 식부터는 일반적으로 아까 구한 걸 쓸 수가 있다는 거야. 얘는 유리화만 해버리면은 뿔마뿔마 형태로 없어지는 형태가 나옵니다. 얘는요, 그냥 n에 또 이 넣어갖고 셋째 항 나오잖아. 그냥 이거는 진짜 넣어서 구하라는 거예요. 알가? 음, 얘만 따로 구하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유리화만 해서 일반적으로 할 수가 있다. 아, 마 쉽고. 어, 자, 잠깐 전원 다 맞췄어도 좀 봐봐요. 그런 게 뭐냐면 에, 맞췄더라도 졸라 개극혐으로 했을 확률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
근데 왠지 쌤을, 쌤이 한 거 보니까 벌써 벌써 약간 현타가 올라 그러는 약간 그런 문제. <laughs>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그렇다. 잘 들어야 돼. 아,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되더라고. 쌤이 이거 보니까 나도 해보니까 뭐 한 세 가지 방법으로 되더라고. 근데 하나가 압도적으로 쉬우면 그냥 그것만 얘기하고 치웁시다. 뭐가 되게 간단해 보이죠? 아, 중선. 중선 보이면 중선 정리 쓰자. 물론 스튜어트 정리를 써도 돼. <laughs> 여튼 중선 정리를 쓰자고. 똑같은 식입니다, 둘 다. 알가? 오케이. 지금 이 그림은 문제에 주어진 거야. 요 선분 두 개만 에이비라고 해봤어. 알가? 중선 정리 쓰면 뭔 식 나오냐? 이 식 바로 나오네요. 사인 세타는 귀찮으니까 S로 그냥 적었어. 자, 이거 중선 정리 쓴 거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솔직히 각도 육십 도 주어져 있고 마주보는 변 주어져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쓰고 싶은 것도 인정하잖아. 그쵸? 코사인 법칙도 쓰자. 위에 식은 뭔데요? 그냥 코사인 법칙만 쓴 겁니다. 오케이. A제곱 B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게 그냥 없어져 버리네. 자, 얘 없어져 버렸어. 따라서 이 항에서 정리하니까 뭔가 좀 마음에 드는, 음, 마음에 드는 식이 나왔단 말이야. 이게 왜 마음에 드는데요? 이게 왜 마음에 드냐면 우리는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저 에이비씨 삼각형 넓이 있지? 이 에이비씨 삼각형 넓이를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 첫 번째는 당연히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십 도. 우리가 구하고 싶은 애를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다르게도 표현할 수 있어. 그냥 초등학교 공식 삼각형 넓이 뭔데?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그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고. 밑변 알잖아. 높이가 뭔데? 높이가 뭐냐면은 여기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해가지고 높이가 사 사인 제곱입니다. 맞나? 어, 약간 그 생각을 어떻게 하는데요? 필이 살짝 나는데. <laughs> 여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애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만들어낸 식하고 지금 이 식하고 비교를 해봐. 에이비라는 게 통째로 하나의 문자, S제곱이라는 게 통째, 통째로 하나의 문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문자 두 개, 식 두 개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S제곱이라는 게 소거가 돼버리잖아. 소거가 되고 자기 자리에 넣었을 때 우리가 궁금한 에이비가 나오고 집어넣으면 답이고 쉽고 집중해서 들어도 이해를 할까 말까인데 혼을 하... <clears throat> 이건 못한 사람만 보면 되네요. 십 회 불곡공과 십사 번 못한 사람만 봅시다.
모든 항이 영이 아니래요. 모든 항이 영이 아닌데 첫째 항, 둘째 항은 절대값이 같대요. 첫째 항을 x라 그러면 둘째 항은 그냥 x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x일 수도 있고. 그런데 둘째 항이 그냥 마이, 그냥 x면 어떻게 될까? 둘째 항이 그냥 x면은 이제 이 주어진 식에서 그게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그러니까 첫째 항, 둘째 항이 둘 다 엑스엑스인지 아니면은 한 놈은 x, 한 놈은 마이너스 x인지 어, 그것만 검증을 해보면 되겠어. 이 앞으로 빼고 에스엔으로 적을 수 있잖아. 주어진 식이 이겁니다. 그러면 여튼 a랑 s랑 섞여 있으니까 n 대신 n 플러스 일 넣고 위에 식에서 밑에 식 빼고 싶다. 인정하죠, 그쵸? 그러면 a로만 이루어진 식이 나오고 모든 항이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양변을 얘로 약분을 해도 상관이 없죠. 맞나? 오케이? 따라서 우리는 이런 식을 만들어냈습니다. 뭐 여기까지 문제 없죠? 오케이? 따라서 뭐야? 여기 n자리에 일 넣어봐봐. 여기 n자리에, 여기 n자리에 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원, 에이투는 이 에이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잖아. 그죠? 오케이. 따라서 에이원이랑 에이투가 그냥 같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떻게 될까? 그냥 만약에 에이원도 x, 에이투도 x라고 가정을 해봐. 그럼 이게 풀리는지? 안 풀립니다. 어. 둘 다 x라고 놓고 이 항에서 정리해봐. 실수가 안 나와. 그죠? 오케이. 따라서 한 놈은 x, 한 놈은 마이너스 x 면서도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놈이다 라는 거. 기역 니은은 끝났죠? 그 다음에 문제 끝났어. 그냥 졸라 쉬운 거예요. 왜? 홀수 번째 항들끼리 공차가 이라는 걸 알아낸 겁니다. 짝수 번째 항들끼리도 공차가 이라는 걸 알아낸 거야. 따라서 뭐야? 이 항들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 그런데 스무 번째 항까지 더하라 그랬잖아. 둘이 더하면 영, 둘이 더하면 사, 둘이 더하면 팔 이렇게. 따라서 스무 번째 항까지 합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고, 더하면 답이고. 졸라 쉽고 재밌고. 자, 십일회 홍천고께 어려운 게 너무 많네요. 음, 거의 다 확인을 해봐야 될 겁니다. 십일회 십일 번부터 볼까? 쌤이 적은 건 뭔데요? 그냥 그 시그마 풀어 적은 거야. 아, 그 문제에 시그마 주어진 거 보면 뭐 생각 드냐? 뭐 어쩌라고라는 생각이 들잖아. 뭐 어쩌라고라는 생각이 들 때 제일 좋은 건 뭐야? 그냥 일 넣고 이 넣고 그 시그마가 뭘 의미하는지 그냥 풀어 적는 게 좋아. 자, 그냥 풀어 적어봤다고. 그쵸? 그 다음에 실제로 전개를 하라는 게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다 곱해갖고 전개를 하라는 게 아니고 전개를 했다고 생각만 해봐. 이 모든 놈들을 다 전개를 했다고 생각만 해보라고.
그러면 한 분수들이 막 졸라 많을 거 아니야. 그 졸라 많은 분수들 중에서, 근데 전개하고 약분은 하지 마. 예를 들어 삼을 얘한테 주고 나서 약분은 하지 말라고. 규칙성을 파악하려면 계산을 완벽하게 완료하면은 규칙성이 파악이 안 돼. 계산을 좀 덜 하, 덜 하고 적어놔야 파악이 돼. 약분 같은 것도 하지 마. 그냥 전개만 하고 싹 분수들 다 적어놨다 그래봐. 그 중에 분모 일인 놈 일분의 일밖에 없네. 그죠? 그 다음에 그 중에 분모 이인 놈이 여기서 이분의 일이랑 여기서 이분의 삼 또 있나? 없어. 뭔 말 하려는지 느낌이 올라 그러죠. 분모 삼인 놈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분모가 똑같은 놈만 하나로 통분을 해서 적잔 말이야. 오케이? 문제 끝났네요. n번째 홀수까지 더한 거는 n제곱이라 그랬다. 얘는 일 제곱, 얘는 이 제곱, 얘는 삼 제곱, 얘는 십삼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 문제가 개사기인데 결국 우리는 구하라는 게 일부터 십삼까지의 합이라는 걸 알아내고, 어떻게 했다? 풀어 적어보면, 그리고 계산을 완료하지 않고 적어야 눈치가 채진다. 모냈을 확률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게 등장했는데 사실 이거는 이론적으로는 해야 맞아요. 알파에서 했던 겁니다. 알파에서 개사기, 이 생각을 어떻게 하는데요 라는 그 문제가 진짜 나도 완전 쌉 인정하는 그게 있었거든. 그거를 이 학교에서 냈네요. 그럼 도대체 이렇게 시험을 내면 어떻게 풀라는 건데요? 어, 어차피 다들 다 같이 못 치는 거지 뭐. 어, 상관없어요. <laughs> 어, 다 같이 못 치면 되잖아. <laughs> 자, 이 생각이 안 드는 거 내가 진짜 그냥 인정한다 그랬어요. 안 들어, 정말로. 어. 유일하게 드는 방법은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릴 수는 있어. 이제 미적분 배우면 이런 것도 그린다고. 그려보면 뭐가 점대칭이긴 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해서 점대칭입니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해서 점대칭인 걸 그리고 나면은 이분의 x 대신에 일 마이너스 x를 놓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 어. 근데 지금 그거를 모르면 안 들어. 기억으로 그냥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럼 막상 넣어보자고. <clears throat> x 대신에 일 마이너스 x 넣었어. 그 다음에 또 안 드는 생각이 뭐냐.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거를 좀 곱해봐봐. 그냥 곱해봐 정말로. 어, 곱해보니까 이렇게 바뀌네요. 오케이? 따라서 우리는 알아냈다. 얘랑 얘랑 더하면 일이라는 걸 알아냈다. 어, 쌤도 사귄 거 인정한다 그랬어요. 그냥 기억으로 푸는 문제입니다. 이 생각이 누가 드냐, 그치? 안 들어요? 그려보면 듭니다. 근데 우리 미적분도 다 배웠잖아. 아예 안 배운 사람 없잖아. 그럼 그려보면 들겠지 당연히. <laughs> 오케이. 음, 얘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해서 점대칭이다. 음. 이 말이 그 말이야. 내가 조금만 부연 설명을 하자면 우리 방금 만들어낸 식 있지. 이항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잖아. 얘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해서 점대칭이라는 소리예요. 똑같은 말이야.
알가? 오케이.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지금 이거였거든. 근데 우리는 이미 알아냈잖아. 얘랑 얘랑 더해도 일이고 그 안에 둘이 더해도 일이고 일이고 일이 스물다섯 개 있다는 걸 알아냈다. 자, 계속 홍천고. 홍천고 꽤 미쳤어요. 모난 사람 봅시다. <clears throat> 모든 항이 영이 아니래요. 근데 공차는 양수래요. 공차가 양수인데 에스엔의 최소값이 있다. 뭔 소리야? 음수에서 출발해갖고 음수에서 출발해가지고 <clears throat> 점점점 증가하다가 언젠가는 양수로 바뀌는 그런 수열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음수인 항을 에이케이라 그랬을 때 마지막 음수인 항 K번째 항까지 더한 게 합의 최소값 엠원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엠원이라는 거는 에스케이라는 사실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런데 얘까지 더한 게 그 다음으로 작은지 얘까지 더한 게 그 다음으로 작은지는 우리가 모른단 말이지. 따라서 문제를 한 방에는 못 풀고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돼요. 어떤 경우더라도 K번째 항까지 더한 게 합의 최소값 에스케이가 엠원이라는 사실은 바뀌지가 않는다. 그런데 이제 엠원, 엠투, 엠쓰리가 뭐냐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없죠? <clears throat> 오케이. 둘 중에 뭐가 되는지 검증해보자. 요거 주어져 있잖아. 요거 주어져 있잖아. 일 번 케이스에 대해서는 얘가 뭔데요? 얘가 뭐냐면 이거 빼기 이거. 얘가 되죠? 얘가 삼. 그러니까 에이케이가 아마 삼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두 번째 조건을 쓰면 어떻게 돼요? 얘 빼기 얘가 주어져 있는 거지. 얘 빼기 얘가 뭐냐? 이거, 이거잖아. 얘가 마이라고 나오고 아까 전에 에이케이 구한 걸 활용해서 우리는 K번째 항, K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뭔지를 다 구해버렸고 공차가 뭔지도 알아내버렸다. K번째 항을 알고 공차를 알기 때문에 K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K 마이너스 한 번을 빼면 첫째 항이 뭔지도 K에 대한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머리를 안 쓰고 그냥 등차 공식 쓸 거야. 그냥 등차 공식으로 첫째 항 알고 공차 아니까 이분의 n 이에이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디 있잖아. 거기 A 자리에 요거 넣고 D 자리에 요거 넣고 그냥 등차 공식을 그냥 쓴 겁니다. 얘가 영보다 크다라고 놓고 푸니까 우리는 n의 범위를 알아내버렸다. N은 자연수야. 따라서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은 이케이 플러스 일이 되네요. 이케이 플러스 일은 십이다 라고 놓으니까 자연수 k가 안 나오네. 음, 모순이다. 일 번 케이스 모순이 났기 때문에 이 번 케이스 확정이 난 겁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은 짓을 해. 엠쓰리 빼기 엠원을 하면은 얘가 뭔지를 알아내버리고, 그 다음 문제에 주어진 거 계속 써. 얘 빼기 얘를 하면 뭐가 나와? 이게 나올 거 아니야. 이게 주어져 있고 아까 구한 걸 활용해서 에이케이가 뭔지 알아냈어. K 플러스 일 번째 항, K번째 항 다 알아냈고 공차가 뭔지도 알아내버렸다. 또 똑같은 짓 한다. K번째 항에 공차를 K 마이너스 삼 원을 빼면 첫째 항이 뭔지도 K에 대한 식으로 나온다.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등차 합공식을 그냥 써버리고 n의 범위를 구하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n의 최소값이 이케이가 되고 이케이는 십이다 해서 k 나오고 집어넣으면 에이원 나오고 쉽고. 계속 홍천고 못한 사람 다 봐요. 십일에 십오 번 못했다 봅시다. 자, 문제에 뭐라 적혀있어? 공차가 자연수래. 공차가 자연수니까 점점점 증가하는 수열입니다. 점점점 증가하는 수열인데 n번째 항이랑 이엔번째 항이랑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다른 뭐 그런 상황이래요. 그게 뭔 소리야? 두 놈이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적었어. n 플러스 한 개가 있단 말이야. 등차 수열의 기본 성질을 생각해보자. 등차 수열의 기본 성질이 뭐라 그랬어? 지금 둘이 더하면 영이라고 주어져 있잖아. 그러면 그 안에 둘이 더해도 영, 그 안에 둘이 더해도 영 이렇게 된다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서 계속 음수인데 음수인데 점점 점점 증가하다가 어느 순간을 경계로 양수로 바뀌면서 음수 파트, <clears throat> 양수 파트로 나눠져 있는 상황입니다. 양수 파트는 이분의 n 플러스 한 개, 음수 파트도 똑같고. 그러니까 n이 짝수가 되면 그냥 망하는 거야. n이 짝수가 되면 전체 개수가 홀수개가 되기 때문에 중간에 영이 반드시 생긴다고. 문제를 보자마자 m은 홀수다라는 걸 딱 적어놓고 시작해야 된다고. 그 다음 여기 양수인 애들 싹 더한 거랑 음수인 애들 싹 더해서 절대값 씌운 거랑 같을 거 아니야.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딱 경계가 되는 왼쪽 오른쪽 놈은 확정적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d랑 플러스 이분의 d가 돼야겠다. 는 것도 바로 알아내죠. 오케이. 따라서 생각을 하려고 하지 마. 지금부터 뭘 하는데? 그냥 등차 공식 쓸 거야. 여기 다 더한 거랑 여기 다 절대값 씌워서 더한 거랑 그거를 다 더한 게 주어져 있잖아. 맞나? 그 다 더한 게 백이십팔이라고 주어져 있죠? 결국 우리는 양수 파트를 다 더한 게 육십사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공차를 알고 첫째 항을 알고 항의 개수를 알고 모두 알더라고. 머리를 하나도 안 썼어. 그냥 등차 공식 써서 육십사라고 한 거예요. 양수인 애들 다 더한 거를 말이야.
문제없죠? 그거를 깔끔하게 정리하니까 아주 마음에 드는 식까지 나오더라. 따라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M과 D를 다 구하니까 이렇게 딱 네 쌍이 나오더라. 이 말입니다. 마이까지 문제없죠? 오케이. 기역 바로 틀렸네요. 십오죠? 바로 틀렸고. 니은 볼까요? M이 칠이라는 게 뭔 소리야? N번째 항부터 이엔번째 항까지를 적었을 때 M이 칠이라는 건 에이 칠부터 에이 십사까지를 나열했다는 소리가 되네요. 그렇죠? 따라서 이거 둘이 더해도 영이고 에이 팔, 에이 십삼 더해도 영이고 그 기본 성질을 생각했을 때 니은은 바로 맞다는 거 바로 알아내네요. 디귿은 D가 이라는 게 뭔 소리예요? 디귿은 D가 이라는 거는 M이 십오라는 소리랑 똑같은 소리죠. 결국 에이 십오부터 에이 삼십까지를 나열을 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공차가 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럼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경계가 되는 곳은 무조건 왼쪽에 얘, 오른쪽에 얘라 그랬잖아. 그쵸? 따라서 에이 이십이가 마이너스 일인 걸 아는 것이고 거기에서부터 공차가 마이너, 공차가 이라는 걸 생각하면은 마일, 그 바로 왼쪽은 마사, 그 바로 왼쪽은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결국 여기 애들을 다 더한 거, 다 절대값 씌워서 더한 건 어떻게 되겠어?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이고 항의 개수가 스물, 항의 개수가 첫째 항까지니까 어, 첫째 항까지니까 스물두 개인 등차 공식을 써버리면 된다는 거죠. 뭐 별로 안 어렵지는 않고 좀 어렵네요. 좀 어렵죠. 이 시험 치면 몇 점 맞겠냐? 자, 계속 미친 시험. 이거 시험이 미쳤네요. 어, 이거 근데 꼭 나처럼 안 해도 되긴 해. 나는 어떻게 한 건데? 쌤은 어떻게 한 거냐면 일반적으로 한 거야. 백 번째 항 구하라 그래도 할 수 있게 일반적으로 한 거라고. 어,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하겠다는 생각이 내가 볼 때 졸라 안 듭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할까? 시험인데 만약에 이렇게 못 하겠어. 그러면은 바로 그 짓, 그걸 시작해야죠. 어. <laughs> 근데 하다 보면 너무 개빡칠 거라 일단 그래도 일반적으로 하는 걸 알기는 알아야겠어. 자, 여튼 A랑 S랑 섞여 있어. 판단을 해야 돼. A로 만들지 S로 만들지. 그거는 원래 판단이 안 됩니다. 그래서 A로만 이루어지게 고친 사람도 있을 거야. 그래 해봐. 마음에 안 듭니다. 어쩌라는지 모르, 모를 거야 아마. 그렇게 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S로 이루어지게 고치자고. 얘 이렇게 고치는 거 문제없죠? 전개해봐. 그 다음에 졸라 이 생각 졸라 안 들긴 하는데 이거는 내가 인정하잖아. 얘가 뭐라 그러냐. 제발 양변을 나로 나눠주세요. 뭐 막상 나눠보니 좀 마음에 들잖아. 어, 이거는 근데 개사기는 아니고 양변 이렇게 뭘로 나눠서 마음에 드는 형태 만드는 거 어, 종종 합니다. 자주는 아니고.
자주는 아니고 종종 하니까 그냥 기억을 좀 하자. 양변 얘로 나눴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뭔가 좀 일관성 있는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 얘를 어떤 새로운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한번 정의를 해보자고. 왜? 뭔가 좀 일관성 있는 모양이 나왔으니까. 알가? 오케이? 그러면 이제 훨씬 더 마음에 드는 형태로 바뀌어버렸다. 양변 비엔을 곱하니까 자, 등차 수열이 생겨버렸다. 뭔. 오케이? 등차 수열 생겼다고. 그리고 우리가 첫째 항이 뭔지도 알거든. 첫째 항을 어떻게 하는데? 비원이 뭐겠어? 비원이 뭐냐면 에스원분의 에스투잖아. 에스원, 에스투 다 알잖아. 따라서 우리는 공차도 알고 첫째 항도 아니까 비엔을 아예 등차 일반항 공식으로 세울 수가 있는 것이다. 근데 애초에 비엔을 뭐를 비엔이라고 놓았는데 에스엔분의 에스엔 플러스 일을 비엔이라고 놓았었잖아. 결국 굉장히 돌고 돌아서 돌고 돌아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아는 형태를 n에, n에 대한 식이 곱해져 있는 형태를 만들어낸 것이다. 이제는 우리 뭐 하는지 아는 유형이잖아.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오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해봐. 요까지 좌변 우변 다 곱하면은 에스오 나오고, 요까지 좌변 우변 다 곱하면 에스육 나오고, 둘이 빼면 답이고. 쉽진 않고 적당하고.